안녕하세요. 쇼다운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너먼트 hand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200, 400, 그리고 big blind ante가 400입니다. 히어로의 포지션은 hijack입니다. 히어로가 2.5BB로 raise를 했고 버튼이 올인을 했습니다. 나머지 플레이어는 모두 fold했습니다. 히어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은 call을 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Preflop 액션은 standard 했습니다. 버튼을 제외한 나머지 플레이어들의 stack은 80BB에서 90BB 정도입니다. 이 stack 사이즈에서 포켓 6는 충분히 hijack의 open range에 들어가는 hand입니다. 물론 뒤에 있는 숏스택의 버튼이 reshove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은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포켓 6로는 최초 raise를 하면 됩니다. 히어로가 raise를 하자 실제로 버튼이 올인을 했고 히어로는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올인에 call을 하려고 할 때는 우선 pot odds를 고려해봐야 합니다. 지금은 pot이 19BB이고 call을 위해 추가로 더 지불해야 할 금액은 12.5BB이기 때문에 pot odds는 약 1.5대 1 또는 39%입니다. 대부분의 range를 상대로 포켓 6는 39%보다 높은 equity를 갖고 있습니다. 포켓 6는 포켓 7 이상의 모든 pocket pair, 에이스 잭 suited 플러스, 킹 퀸 suited, 에이스 잭 offsuit 플러스, 킹 퀸 offsuit으로 이뤄진 hand range를 상대로 38%가 약간 넘는 equity를 가집니다. 그러므로 이 range를 수익성을 추산하는 기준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버튼이 이 정도 또는 더 넓은 hand range를 갖고 있다면 call을 하고 더 좁은 range를 갖고 있을 것 같다면 fold하면 됩니다. 실전에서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15BB의 stack일 때 이것보다 더 넓은 range로 reshove를 하기 때문에 디폴트 플레이는 call입니다. Fold를 하려면 버튼이 이것보다 더 적은 프리미엄 hand로만 reshove를 한다는 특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Call이 best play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